스마트한 쇼핑을 위해 강력 추천하는 베스트 5. 가장 빠른 순위 검색과 믿을 수 있는 평점, 실시간 최저가까지 한 번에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
5위입니다. 콤비타 UMF10+ 마누카 꿀스틱 4주분 총 4개를 특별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19% 할인 혜택으로 꿀의 풍미를 즐기며 건강한 4주를 시작하세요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4위입니다. 커클랜드 시그니처 코스트코 벌꿀 2.27kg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6% 할인된 46,470원의 넉넉한 용량의 꿀을 즐길 수 있습니다. 온 가족 건강을 위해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3위입니다. 거창북부농협 하성벌꿀 500g 5병 세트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자연이 선물한 달콤함을 10% 할인된 가격에 즐기세요. 꿀의 풍미를 가득 담아 건강하고 맛있는 일상을 만들어보세요. 2위입니다. 자연이 선물한 달콤함 와일드허니 스틱 100% 자연산 벌꿀로 만든 고급 잡화꿀 30개 잎을 놀라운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51% 할인으로 건강하고 맛있는 꿀을 경험하세요. 1위입니다. 달콤함이 가득한 아카시아청 지금 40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2.4kg 대용량의 잡화청과 사양꿀의 풍미까지 더해져 더욱 특별해요.